자, 새해 다들 복 많이 받으시고 구정 설날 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설날 연휴가 시작됐는데 어제 이제 오전에 올랜도 마인승, 클리블랜드 시카고 승 이렇게 들어왔고, 오후에 4시 경기 서울 삼성 프렘, 그리고 흥건 세트 1.5 마헨 그렇게 해서 들어왔다. 그리고 오늘도 NBA가 6경기가 보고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라델피아하고 애틀란타는 일단은 버디힐드는 출전합니다. 트레이드 돼서 왔죠. 그리고 맥시도 출전 가능, 출전이 유력하다. GTD 떠 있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애틀란타는 헌터, 머레이, 밀스 GTD 떠 있는데 헌터는 아마 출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자, 버디힐드가 트레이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애틀란타도 뭐 카펠라가 아웃이 떴고, 뭐 필라드는 역시나 엠비드가 시즌 아웃이기 때문에 애틀 쪽으로 조금 더 유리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 지금 242.5 기준 에서 한 5점 정도 오를 거예요. 지금 해외 기준점 봤을 때는 한 4, 5점 정도 오를 거라고 예상합니다. 최근 3경기 필라 점수 평균 109점, 애틀란타 134점. 대신에 필라나 애틀이나 지금 평균 실점이 120점 이상 되기 때문에 요 경기는 승패는 힐드가 출전하기 때문에 좀 어렵다. 애틀 승 정도 보긴 하는데 좀 기준점이 높더라도 이거는 오바 쪽이 맞지 않겠나. 저는 이 경기는 승패는 좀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더 고민하고 240, 7.5까지 오르더라도 250점만 넘지 않으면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 경기는 테이텀 스프링 GTD, 틸먼 아웃, 그리고 워싱턴도 볼드윈, 리션 홈즈, 베글리 아웃. 자, 어제까지는 리션 홈즈가 라인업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워싱턴에 라인에 들어가 있었는데 역시나 뭐 트레이드 된지 뭐 하루 이틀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역시 아웃이 떴고, 뭐 보스턴은 테이텀 나오면 요 경기 기준점 조금 16.5죠. 핸디가 16.5인데 1점 정도 오를 거라고 봅니다. 1점 정도 오를, 지금 해외 기준점 봤을 때는 한 17.5 주는데, 뭐 솔직히 핸디가 높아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지금 워싱턴 <laughs> 상태 봤을 때는 테이텀 나오면 마엔을 해야 되지 않나 그래 보는데, 기준점이 부담스러운 건 좀 사실이야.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고, 이 경기도 어노비 지금 최근 얘들 뭐 득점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스턴 최근 3경기 120점, 워싱턴 106점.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언더 쪽이 맞긴 한데 워싱턴이 원체 지금 테리도 없어지고 원체 지금 수비가 안 되죠. 평균 3경기 동안 실점이 120점이 넘는다. 뭐 이렇게 봤을 때 오늘 홈에서 보쌈이 좀 터지면은 이 경기도 237.5 기준 오버 쪽이 맞지 않겠나. 저는 보스턴 마이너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 경기는 차라리 워싱턴 프렌 갈 바에야 그냥 홈에서 테이텀 나오면 보스턴 마인 쪽. 근데 뭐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기준점이 너무 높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자, 토론토와 휴스턴은 토론토 트레이드 대원 뭐 올리닉하고 포터가 GTD 떠 있고 아웃이죠, 아웃. 올리닉하고 포터 지금 잠깐만요, 잘못 본 아웃으로 봤는데, 자, 잠깐만요. 아, 이거 고치지 안 고쳤네. 올리닉가 GTD네. 포터하고 올리닉하고 아니 GTD인데 뭐 일단은 뭐 얘들 둘이 나오더라도 뭐 휴스턴이 지금 반블릿이 볼 handler가 아웃이 뜬 게 뭐 조금 여파가 있긴 한데 뭐 토론토 지금 경기력이 너무 안 좋죠. 최근 3경기 한번 득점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경기는 오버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요. 자, 토론토는 최근 3경기 116점, 그리고 휴스턴은 최근 3경기 118점. 이렇게 봤을 때 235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오버 쪽이 뭐 최근 평균 득점만 보면 오버가 맞긴 한데 저는 휴스턴 경기는 도저히 최근에 뭐 득점이 올라오더라도 오버를 못 가겠어요. 휴스턴 경기는 원체 뭐 템포는 빠른 팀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토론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도 뭐 퀴클리하고 다 나옵니다. 트렌트하고 다 나오기 때문에 뭐 굉장히 접전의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휴스턴이 또 원정에서는 또 성적이 안 좋기 때문에 뭐 토론토 원정에서 또 힘든 경기가 예상이 되나, 뭐 그래도 토론토보다는 휴스턴이 좀 뒷심이 있다. 뭐 접전으로 가더라도 4쿼터 중후반 뭐 아니면 3쿼터 중반부터 뭐 휴스턴이 조금 리드하지 않겠나. 휴스턴이 조금 뒷심이 휴스턴이 좀 낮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휴스턴 역배죠. 역배죠. 아니면 프렌 쪽. 그리고 언오버는 언더 쪽이 맞지 않겠나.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워키하고 샬럿 이 경기도 어렵다. 왜? 지금 잠시만. 지금 14.5로 줬기 때문에 어제 밀워키 미네소타한테 발렸지요. 릴라드 빠지고 하니까. 그리고 최근에 밀워키가 굉장히 경기력이 안 좋고 오늘 또 back-to-back이고, 뭐 샬럿 같은 경우에 지금 그래도 샬럿 프렌 쪽을 볼 수 없는 게 뭐 라멜라볼도 빠졌고 지금 트레이드해온 뭐 세스커리, 라우리, 뭐 베르탄스 뭐 이런 애들이 다 아웃이 떴습니다. 마틴은 출전 가능합니다. 요거 제가 잘못 적었어. 안 고쳤네. 세스커리, 라우리, 베르탄스만 볼 전부 다 아웃이기 때문에 뭐 이 경기 최근에 뭐 샬럿이 조금 뭐 예를 들어서 막 10점, 15점 차 이렇게 벌어지는 경기는 잘 안 나왔어요. 안 나왔는데 뭐 원체 뭐 지금 결장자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3경기 평등. 자, 이렇게 최근 3경기 득점력 별로 안 좋죠. 106점. 그리고 샬럿은 최근 3경기 차라리 샬럿이 최근 3경기 동안은 밀워키보다 득점력이 낮다. 밀워키 뭐 원체 뭐 원래 템포가 빠른 팀인데 득점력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 실점력은 올라왔고, 자, 둘 다 최근 3경기 평균 실점이 120점이 넘습니다. 120점이 넘고, 뭐 이렇게 봤을 때는 233.5. 어제도 밀워키는 오버가 났죠. 났는데 오늘도 14.5가 좀 부담스러우면 오버 쪽 한번 보는 게 맞지 않나. 근데 샬럿도 지금 빠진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좀 기준점이 한 11.5, 12.5만 돼서도 많이 가겠는데, 아, 그래도 14.5면은 4쿼터 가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막판에. 뭐 또 garbage 애들 나오고 있고 하면 또 점오에서 또 놀고 이거 또 사람 또 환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래도 밀워키 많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워키 back-to-back이긴 하나, 물론 지금 릴라드, 미들턴이 빠졌고 릴라드가 지치 떠 있고 쿤보하고 크라우더는 출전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패트릭 베벌리도 오늘 벤치에서 출전을 아마 할 겁니다. 할 거고, 뭐 릴라드 나오면 기준점 오르더라도 밀워키 마이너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크하고 덴버, 세크 덴버도 오늘 경기가 다 어렵습니다. 조금 뭐 전력차가 나는 팀들끼리 붙으면 핸디 기준점이 너무 높고, 그리고 세크하고 덴버는 세크가 지금 직전 경기 뭐 디트한테 뭐 홈에서 그렇게 발렸습니다. 커닝햄도 없었는데 발렸고, 덴버 같은 경우에는 어제 뭐 레이커스하고 접전을 펼치다 결국에 4쿼터 후반 가서 역시나 강팀이죠. 뒷심이 확실히 레이커스보다 뒷심이 좋았어. 그 경기를 쫙 벌렸습니다. 4쿼터 후반 가서. 그리고 지금 back-to-back이고 덴버는 디안드레 조단, 자말 머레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 아마 GTD 걸렸는데 다 나올 겁니다. 다 나올 거고, 칼드웰 포프는 물론 어제처럼 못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는 좀 체크해 봐야 되고, 뭐 어쨌든 새크라멘토는 별다른 결장자는 없습니다. 별다른 결장자는 없고, 자, 뭐 일단은 덴버도 이제는 언더팀입니다. 덴버도 굉장히 득점이 안 나. 세크는 오버팀이고, 그리고 세크 홈이고, 자, 최근 3경기 새크라멘토 117점, 그리고 덴버 115점. 딱 최근 3경기 233점인데 기준점을 233.5를 줬다. 딱 뭐 비슷하게 줬습니다. 자, 요 경기도 머레이하고 마이클 포터 주니어 나오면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쪽. 그리고 승패는 승패 굉장히 어렵습니다. 덴버 반대 가기에도 그렇고 세크 직전 경기 디트한테 발릴 때 그 경기 봤으면 또 세크도 가기도 힘들어. 근데 이제 덴버가 back-to-back이고 머레이나 마포주 중에 한 명만 빠진다면 세크가 홈에선 그래도 뭐 득점력이 원정보다는 뭐 폭발하기 때문에 뭐 머레이나 마포주 둘 중에 하나만 빠져도 새크라멘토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레이 마포주 다 나오면 이거 뭐 기준점 대비 이것도 오버 쪽 한번 가볼 만하다. 오늘은 오버 쪽을 한 두세 개 잡아서 뭐 가면 되지 않겠나 이래 봅니다. 근데 기준점이 뭐 필라나 애틀도 좀 높고 밀워키는 득점력이 많이 떨어져 있고 세크는 지금 덴버가 어제도 저득점 경기가 나왔고 back-to-back이기 때문에 그래도 세크 템포에 맞춰가다 보면 좀 낫지 않겠나, 오버 쪽 사이드. 그리고 레이커스하고 뉴올리언스는 레이커스 back-to-back이고, 자, 러셀은 아마 출전 가능성이 높고 데이비스 르브론은 일단 지켜봐야 됩니다. back-to-back이기 때문에 얘들은 나이가 있죠. 그리고 크리스티는 출전 가능성이 좀 떨어지고, 뉴올리언스도 이제 마샬, 발렌슈나스, 자이온 GTD가 떠 있습니다. GTD 떠 있는데 이 경기는 자이온하고 발렌슈나스를 체크를 해야 돼요. 얘들 나오면 그냥 뉴올리언스 뭐 기준점 오르더라도 마엔승 그렇게 보는 게 맞고, 자, 러셀, 데이비스, 르브론 다 나오고 발렌슈나스, 자이온 다 나오면 최근에 득점력 한번 잠깐 볼게요. 또 어제도 레이커스가 오버가 괜찮아 보이는데 어제도 점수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어제 자, 레이커스 최근 3경기 114점, 그리고 뉴올리언스는 123점. 요렇게 봤을 때는 요것도 오버 쪽, 오늘은 오버 쪽을 한번 잡아봐야 된다. 근데 자이온하고 발렌슈나스 안 나오고 뭐 빠지고 뭐 여기서 뭐 데이비스나 르브론도 뭐 둘 중에 하나 빠지고 이러면 오버는 못 가죠. 제가 말씀드린 거 데이비스, 르브론, 발렌슈나스, 자이온 다 나오면 오버 쪽을 한번 보겠다. 그리고 뭐 뉴올리언 누가 나오든 뉴올리언스 자이온이나 발렌슈나스 나오면 뉴올리언스 승쪽. back-to-back 레이커스 상대로는 뉴올리언스가 일반승 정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자, 뭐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뭐 제 사진에 방송 끝내기 전에 정리하면 필라랑 애틀은 오버 쪽 240 아마 7.5 정도까지 오를 겁니다. 그 정도까지 올라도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버드 힐드가 트레이드에서 출전 명단이 지금 떴기 때문에, 그리고 맥시가 GTD 떠 있지만 아마 출전 가능하다고 보고, 그리고 헌터도 보고, 자, 머레이까지 나오면 요 경기는 오버가 좀 갖다 오버 쪽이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승패는 머레이 나오면 애틀 쪽, 머레이 빠지면 안 가는 게 맞겠죠. 안 가는 게 맞고, 지금 필라가 오늘 일단 버딜드가 출전을 할 때 일단 경기를 봐야 되죠. 뭐 인디애나에서는 잘하긴 했는데 뭐 그래도 득점력도 있고 수비도 되기 때문에 뭐 한번 보긴 봐야 됩니다. 자, 보스턴하고 워싱턴은 테이텀 나오면 그래도 보스턴 마이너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텀 나오면 기준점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워싱턴 뭐 지금 뭐 경기력 봤을 때는 도저히 프렌을 손이 안 간다. 토론토 휴스턴은 뭐 지금 반블릿이 아웃되긴 한데 그래도 휴스턴이 뒷심은 토론토보다 낫지 않나 그렇게 보고, 뭐 4쿼터 가면은 그래도 휴스턴이 조금 리드를 할 수 있다. 휴스턴 역배, 휴스턴 프렌 쪽. 그리고 언오바는 이 경기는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득점력만 봤을 때는 충분히 오버가 뜰 수 있긴 한데 휴스턴 경기는 저쪽 오버 못 갑니다. 오버 못 가고, 자, 밀워키하고 샬럿은 패트릭 베벌리는 벤치에서 출전할 거고, 콤버 크라우더는 출전 가능성이 높고, 릴라드 나오면 뭐 샬럿이 너무 빠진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것도 밀워키 마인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 쪽 보고, 뭐 요 경기도 뭐 일단은 언오바는 뭐 솔직히 지금 최근 밀워키가 득점력이 110점도 안 되기 때문에 뭐 한번 좀 고민해 봐야 되겠다. 그렇게 보고, 세크랑 덴버는 뭐 조던은 뭐 조던도 뭐 필요하겠지만 조던 머레 마포주는 출전 가능성이 높아. 근데 머레와 마포주가 출전하면 요 경기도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버가 back-to-back이긴 하나 세크가 원체 홈에서는
하얀 마음 늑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예. 늑대님 3일 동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늑대님 보내드리고, 자, 일단 저는 8시 20분까지 기준점 바뀌면 정리해서 표를 보내드리니까 참고해 주세요. 저 게시판에 적어놨습니다. 분석 방송 이렇게 하지만 좀 있으면 8시 가까이 되면 기준점이 다 바뀌기 때문에 기준점 다 바뀌고 정리해서 8시 20분까지 일괄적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머레하고 마포주 나오면 오버쪽, 그리고 둘 중에 하나 빠지면 세크 승쪽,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 자, 레이커스하고 뉴올리언스는 뭐 어차피 이거 10시 반이라서 10시 반이라서 뭐 결장자 체크를 해야 되는데, 뭐 일단은 자이언하고 발렌슈나스 다 나오면 이거는 뭐 뉴올리언스 갈 수밖에 없고, 뭐 데이비스 러셀은 나올 거고, 데이비스, 르브론, 발렌슈나스, 자이언 이 4명 다 나오면 이것도 오버 쪽이 맞지 않겠나. 일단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